이천이십오년 칠월 십팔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안녕하세요. 선재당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팔일 금요일 여러분의 하루를 밝혀줄 운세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선재당 운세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팔일 금요일, 불타는 금요일을 더욱 뜨겁게 만들어줄 오늘의 운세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띠별 운세까지 꼼꼼하게 준비해봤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행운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칠월 십팔일 금요일 전체적인 운세 흐름을 살펴볼게요. 오늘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강력한 긍정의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오랫동안 망설였던 일, 새롭게 도전하고 싶었던 분야가 있다면 오늘만큼은 용기를 내어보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행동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또한 오늘은 금전운이 특히 좋은 날이니 뜻밖의 수입이 생기거나 투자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큰 욕심보다는 현명한 판단이 중요하겠죠? 인간관계에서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과 소통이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임한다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던 띠별 운세 시간입니다. 자신의 띠에 해당하는 내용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쥐띠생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시작의 좋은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망설였던 일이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해보세요. 특히 금전운이 따르니 뜻밖의 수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소띠생 여러분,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랑이띠생 여러분, 오늘은 당신의 리더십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주변을 이끌어보세요. 다만 언행에 주의하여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토끼띠생 여러분, 마음이 편안하고 여유로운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가족이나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용띠생 여러분, 오늘은 뜻밖의 제안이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자세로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거예요. 대인관계에서 솔직한 표현이 중요합니다. 뱀띠생 여러분, 예상치 못한 변화가 생길 수 있지만 유연하게 대처한다면 오히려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감정 기복에 주의하고 차분함을 유지하세요. 말띠생 여러분, 오늘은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고 추진하는 일마다 순조롭게 진행될 거예요. 과로하지 않도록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양띠생 여러분, 내면의 안정과 평화를 찾는 데 좋은 날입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해보세요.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원숭이띠생 여러분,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입니다. 당신의 재능을 발휘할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금전적인 이득도 기대됩니다.
닭띠생 여러분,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지혜롭게 대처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개띠생 여러분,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로 오해를 풀고 관계를 개선해보세요. 건강운이 좋으니 활기차게 활동하세요. 돼지띠생 여러분, 운수 좋은 날입니다. 특히 재물운이 따르니 투자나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과욕은 금물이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여기까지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팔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와 띠별 운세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그저 재미로 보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하루를 긍정적으로 계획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길잡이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매일매일 새로운 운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띠와 오늘의 운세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선재당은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운세 정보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